이가희 러브레터.
요즘 트롯계에서는 성낭 황소, no no no, 앳된 황소가 여심을 제대로 건드리고 있습니다. 젊은 패기의 앳된 황소에서 이제는 트롯계 수컷소, 수소가 되고 싶다는 야망 트롯맨, 러브레터 라이브 초대석. 오늘은 가수 김경민 씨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김경민입니다.
우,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청취자들에게 다시 한번 인사해 주시고 셀프 자기소개도 부탁드립니다.
네.
그 김경민 씨 소개할 때 앞서서도 제가 이렇게 소개는 했지만 황소가 빠지지 않잖아요.
네. 제가 이제 일 대일 데스매치에서 이제 불렀던 노래가 가지마라는 노래를 불렀었는데요.
네. 음.
이제 그 노래가 좀 약간 고음 파트가 좀 많았어요.
네.
처음부터 지르고 올라가는 노래였기 때문에 어 약간 황소가 좀 약간 치고 올라나가잖아요.
아, 힘, 힘 있게 이렇게.
네, 힘있게. 네. 그래가지고 제가 좀 황소라고 별명이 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보니까 팬클럽 이름과 회원들도 황소와 다 관련이 있다고 하던데.
네, 팬클럽 이름이 이제 앳된 황소고요.
네.
그다음 이제 팬클럽 이제 회원들은 이제 어 송아지.
아, <laughs> 어, 다 소와 관련됐네요.
<laughs> 네네.
아, 저는 그래서 사실 그 소, 이렇게 앳된 황소라고 하길래 이렇게 눈이 좀 예쁘시잖아요.
네. 그런가요?
아, 그래서 이렇게 소 눈에서 그냥 그 황소인 줄 <laughs> 아니었군요.
<laughs> 아니에요. 네. <laughs>
<laughs> 어, 뭐 경민 씨 사실 나오기 전부터 노래 듣고 싶다는 문자들 많았거든요.
네네.
춘자야 부를 때 팬 됐다는 분들도 계시고 지금 설거지 안 하고 기다리고 있다는 분들도 계시고.
<laughs> 설거지하고 오세요.
<laughs> 아이, 또 라이브를 또 안 들어볼 수 없잖아요.
<laughs> 아, 그렇죠.
설거지 하시면 못 들으시잖아요.
네. 네네.
어떤 노래를 들려주실지.
어 일단 첫 번째 노래는 이제 저의 이제 별명이 생긴 노래, 진성 선생님의 가지마 불러보겠습니다.
음. 아, 좋습니다. 진성의 가지마 라이브로 듣겠습니다. 노래 주시고요. 여러분 김경민 씨의 라이브 들으시면서 채널 고정해 주세요. 가지마요, 여러분. 준비되시면 말씀해 주시고요.
준비됐습니다.
네, 좋습니다. 음악 주세요.
가지 마세요.
<laughs>
<laughs>
일일육이 님이 우리 아들하고 동갑인데 진짜 팬 됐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탑스타 김경민 너무 멋지다. 이 여유 보소. <laughs> 아유, 또 손으로 하트를. 박수!
가지마 가지마 동아줄로도 못 잡는 청춘, 미련만 한숨만 제발 남지 않는 삶이 되길.
눈물방울 빗물로 여기면서 살아왔던 날들이 후회 한 점 없다면 그건 거짓말. 그저 오로지 사랑 하나만을 위해 나 살리라 오늘 내일도.
오! 육구공공 님, 김경민 씨 반갑습니다. 춘자 무대 걸맞는 의상, 넘치는 남성미 매력에 반했습니다. 특히 가방에서 마이크 꺼낼 때 정말 웃겼어요. 수고 많이 하시고 좋은 일 많이 많이 생기세요. 행복하세요. 사랑합니다.
오늘은 가방이 없네요.
아, 그러게요.
가지마 가지마 동아줄로도 못 잡는 청춘 미련만 한숨만 제발 남지 않는 삶이 되길. 눈물방울 빗물로 여기면서 살아왔던 날들이 후회 한 점 없다면 그건 거짓말. 그저 오로지 사랑 하나만을 위해 나 살리라 오늘 내일도. 눈물방울 빗물로 여기면서 살아왔던 날들이 후회 한 점 없다면 그건 거짓말. 그저 오로지 사랑 하나만을 위해 나 살리라 오늘 내일도.
오!
감사합니다.
권정희 님이 어, 목소리도 좋은데 노래 너무 잘해요. 진짜 정말 잘하세요. 제가 옆에서 보는데 <gasps> 진짜 무대 매너도 너무 좋으시고 노래도 잘하시고 배우 김우빈 씨 닮았다는 얘기를 듣는다 이런 얘기가 있던데 인정하나요?
<laughs>
어때요?
어, 영 점 오 초 닮은 거 인정합니다.
영 점 오 초?
네.
음, 뭐 어떤 부분이 좀 닮은 것 같아요?
눈이 좀 닮은 것 같아요.
아, 맞아. 눈이 매력적이어가지고 또 뭐 외모나 목소리 분위기까지 해서 닮은 꼴이 또 있어요?
네. 음, 목소리는 아직 못 찾았고요. 얼굴이 좀 약간 공룡상이다? 네.
아, 김우빈 씨랑 그래서 닮았다.
네, 네네.
아니 뭐 롤모델로 김수찬 씨를 꼽았다면서요.
<laughs> 네, 어딜 가나 수찬이 형 얘기가 나오네요.
<laughs> 아니 어, 정확하게 어떤 부분을 닮고 싶은 건지.
<laughs> 네. 어 이제 닮고 싶다기보다는 이제 수찬이 형이 좀 멋있었어요, 저는.
음.
이제 수찬이 형이 또 옛날부터 남진 선생님 제자로 유명했기 때문에 어 이제 남진 선생님 따라하는 게 너무 멋있어 보여 가지고 이제 제가 저도 '한번 따라서 해 봐야겠다.'라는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수찬이 형 덕분에 제가 가수 생활을 시작하게 됐죠.
아, 좀 배울 점이 많은 형이자 선배 이런 느낌으로.
네. 네, 그렇죠.
아, 앞서서 잠깐 살짝 얘기했던 그 춘자 또 노래 들어보고 싶은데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그럼요. 마음껏 시켜 주세요.
네, 좋습니다.
<laughs> 네, 준비됐습니다.
준비되시면 또 말씀해 주세요. 네, 음악 주세요.
춘자야 보고 싶구나 내 사랑 춘.
앳된 황소의 모습에서 수소의 모습으로 변신했던 그 노래 춘자 들어볼게요.
춘자야 보고 싶구나. 그 옛날 선술집이 생각나구나. 목포항 뱃머리에서 눈물 짓던 춘자야. 그 어느 하늘 아래 살고 있는지 오늘도 네가 무척 보고 싶구나. 나를 따라 천리만리 간다던 그 사람 어느덧 세월만 흘러갔구나. 내 사랑 춘자야. 꼭 한번 만나야 할 내 사랑 춘자야.
우! 춘자 나와라! 가방이 있어야 되는데 아쉽다. 이런 분들.
그러게 말이에요.
<laughs> 멋져부려.
<laughs>
우리 경민 가수님 짱! 감정 표현 너무 좋아요.
춘자야 보고 싶구나. 그 옛날 선술집이 생각나구나. 부산항 뱃머리에서 눈물 짓던 춘자야. 지금은 어디에서 살고 있는지 오늘도 네가 무척 보고 싶구나. 나 없이는 못 산다고 매달리던 사람 어느덧 세월만 흘러갔구나. 내 사랑 춘자야. 꼭 한번 만나야 할 내 사랑 춘자야. 지금은 어디에서 살고 있는지 오늘도 네가 무척 보고 싶구나. 나 없이는 못 산다고 매달리던 사람 어느덧 세월만 흘러갔구나. 내 사랑 춘자야. 꼭 한번 만나야 할 내 사랑 춘자야. 그리운 춘자야.
오!
감사합니다.
와!
네.
우리나라 춘자 이모 고모들 지금 난리 났어요. <laughs> 너무 잘해요. 또 누이 그 무대를 제가 한번 봤었는데 보니까 뭐 누나 누나 정말 사랑해요.
네네.
이렇게 애교 퍼포먼스 있었잖아요.
<laughs> 네네.
근데 그거 하고 굉장히 쑥스러워하시더라고요.
어 철판 깔고 했죠. 네.
<laughs> 평소 좀 성격이 좀 어떠세요?
<laughs> 저는 좀 이제 활발한 성격인데요.
네.
이제 좀 귀여운 척을 좀 못하는 게 좀 단점이에요.
아.
그래서 좀 힘들었었죠, 그 무대가.
그럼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아, 못합니다. <laughs> 시킬 것 같아서 제가 못한다 했어요, 지금.
어, 어떻게 하셨죠? 지금 경민님 누이 무대 때 하셨던 누나 정말 사랑해 애교 또 보여주세요.
<laughs> 네네. 아.
정다은님께서.
아 또 미치게 하네요. 네. <laughs> 누나 정말 사랑해요.
<laughs> 자, 하나 둘 셋.
<laughs>
<laughs> 또 그 에스엔에스를 통해서도 많이 소통을 하시더라고요.
네네.
너튜브에서 뭐 달리는 노래방 이런 영상도 올리시고.
네네. 지금 제가 이제 코로나 때문에 지금 제가 이제 팬분들을 못 만나는 게 좀 아쉬워서 에스엔에스에서 좀 약간 좀 많이 이렇게 토 소통을 하는 편이에요.
음. 네.
네.
유진이아님께서 그렇지 않아도 경민님 팬미팅 계획은 없으시냐고.
어 팬미팅 계획이 있습니다.
어, 언제쯤?
네. 코로나가 물러가면요.
<laughs> 네, 끝나면 이제 신곡과 함께 좋은 모습을 보여주실 것 같아요.
네. 좀만 기다리세요. 네. <laughs> 네네. 네.
마지막 곡은 좀 어떤 노래로 준비를 하셨는지.
마지막 곡은 이제 참 중요한 노래죠. 네. 이제 이 미스터 트롯에서 이제 예선전에서 합격을 올하트를 받았던 노래 님과 함께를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불러볼 예정입니다.
네. 아. 네. 네, 그런 의미로도 준비를 해주셨군요.
<laughs> 네네.
끝으로 이제 인사를 하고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앞으로 이 앳된 황소 김경민, 네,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지금처럼 초심 잃지 않고 열심히 할 테니까요. 지켜봐 주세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님과 한 백년 살고 싶어. Yeah. 봄이면 씨앗 뿌려 여름이면 꽃이 피네. 가을이면 풍년되어 겨울이면 행복하네. 멋쟁이 높은 빌딩 시대지만 유행 따라 사는 것도 제멋이지만 반딧불 초가집도 님과 함께면 나는 좋아 나는 좋아 님과 함께면 님과 함께 같이 산다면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 님과 한 백년 살고 싶어. Yeah.
우! 밀레니엄 베이비 경민님 흥해라. 인간적으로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합니다. 짧고 굵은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멋쟁이 높은 빌딩 시대지만 유행 따라 사는 것도 제멋이지만 반딧불 초가집도 님과 함께면 나는 좋아 나는 좋아 님과 함께면 님과 함께 같이 산다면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여러분과 한 백년 살고 싶어. 한 백년 살고 싶어. 예. 한 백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과 함께 살고 싶어.